안녕하세요, 투다이포입니다. 오늘 오월 십일일 일요일이고요. 오늘 물은 조금 빠릅니다. 오물대여 가지고 지금 저쪽에 이제 요번에는 나와서 마섬인데, 마섬에서 나와서 오른쪽으로 가서 유료 그 하역장 옆쪽 석축 라인 쪽을 좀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오신 분 중에 여기 이제 지리 잘 하시는 분이 그쪽은 물이 좀 오늘 빨라서 안 될 거라고 그러셔가지고 오늘은, 오늘도 그냥 용무치로 가려고 합니다. 국화도까지 가기에는 너무 멀고요. 용무치에도 붙었을 것 같아서 용무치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가시겠습니다.
잘 안 되세요?
아, 이게 초코가 젖어가지고 씨,
아,
좀 말려야 돼.
몇 번 계속 당기면 저기 되지 않나?
몇 번 당기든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말리든지.
아, 그렇게 세워놓고 오픈해 놓으면 말라요, 걔가?
예.
아,
시간이 좀 걸려서. 당기면은 조금 빨리 되는데
네.
팔이 아프고. <laughs>
음,
아씨. 아, 지난주에 조금 이상해가지고 점검을 했어야 되는데.
어, 뭐,
어, 낚시. 예, 그 앞에 묶어가지고,
여기다 묶을까요?
예. 묶어서 얘를 어디가 제일 튼튼하려나? 의, 의, 뒤에다 매든지 아니면 의, 의자에 매셔도 될 것 같은데.
뒤에다가 해야 되잖아. 의자에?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저기 어디야? 저쪽에 지금 왼쪽으로 저기 빨간색 부표 있는 데 있잖아요.
예, 예.
저기서 요, 요 길로 계속 저기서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아까 들어가셨던 데는 간조 때 땅이 나오는 자리여 갖고,
보니까 한 오 미터 정도밖에 안 나오더라고.
예. 그래서 지금 저기 저 어구 놓은 건데, 어부들이 어구 놓으면은 그쪽이 뭔가 있으니까 어구를 놓겠죠. 그러니까 그 라인에서 이렇게,
그러면 그물 걸릴까봐.
그러니까 어구까지 갔다가 거기서 흘리면 돼요. 그러면은 부표가 일로 떠내려온 거기 때문에 어구는 저 앞에 있거든요. 개, 그러니까 잡혀있던 놈 들어오는, 어?
오, 또 빠졌어?
아이, 빠졌어요. 예. 어, 턱했는데. 아, 쇼바. 이거 보세요. 쇼바 났죠.
아, 그러네.
아, 씨, 광어, 씨. 야, 이씨, 견인당하면서 광어 잡을 수 있었는데. 웜씨 까졌네, 씨. 야, 쇼바 나네. 있다, 있어, 광어는. 아, 아쉽네.
다시 돌아볼까요?
아니, 아니, 여기 따라올 수도 있어요, 얘가. 여기 와 있으면. 투스토랑 임시 오픈. 오픈, 오픈.
파이트 마섬 포인트 다시.
예. 어, 뜨거. 어, 뜨거, 뜨거, 뜨거. 어, 뜨거. 어, 뜨거. 오늘 신규 고객님이 있습니다. 신규 고객님. 뒤로, 뒤로 오세요, 뒤로.
아, 뒤로.
오늘 견인비, 견인비 내야지. 오늘은 사 달러가 아니고 견인비 드려야 됩니다. 지금 견인을 내주시고 계셔. 찌르르르르르. 어차차차. 어차차차. 여기 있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드십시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신규 고객 유치 성공. <laughs> 야샤샤. 어우, 아, 뜨거.
어우, 따뜻하니 좋네요. 이 맛이구나. 투스토랑이.
네. 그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원래는 사 달러인데 오늘은 견인비 <laughs> 퉁. 고객님 뜰채! 뜰채, 뜰채. 아, 나 선외기가 이상 있어가지고
안 그래도 그러셨다고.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 달러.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고객님 저기 매점 이용하는 방법을 아직 모르시네. <laughs> 다른 원래 저기 단골 고객님들은 그냥 바로바로 옆에 갖다 붙이는데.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네.
후반전 시작입니다. 아침에 <clears throat> 오전에 선외기가 카브레터가 완전 카브레터 안에 부레가 이상한지 지난번에 지난번 출조 때 이상한 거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점검을 했어야 되는데 점검을 안 하고 그냥 나왔다가 좀 사단이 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오신 저기 주연 짱님한테 오전에 한 두 시간 정도 견인 당해서 그분 나가신다 그래서 같이 나가가지고 선외기 점검해 갖고 다시 왔습니다. 아, 이놈의 선외기. 그래서 후반전 아까 전에 여기서 이제 숏 바이트 받았던 자리로 다시 왔고요. 여기서 좀 해보다가 용무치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후반전 시작! 일단 오늘도 오른쪽은 야후, 유엔아이 피싱 야후 로드의 도요 릴이고요. 지금 릴의 단차는 지난번처럼 똑같이 오십 줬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핑크웜, 그리고 왼쪽은 구시아의 똑같이 도요 인슈어, 그리고 단차는 오십 똑같고요. 그 웜은 지금 모토오일 레드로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아닌 것 같다. 또 올라가 봐야 되네. 일행등 이랬는 데까지 갈라나.
카약 타고 바다 낚시 매일 꽝이지. 입질이 와도 내 낚싯대는 그냥 장식이지. 나는 낚시꾼보다 내 상매점 알바생. 핫밥 팔고 만두 던져 입에서 킹땡땡. 나의 꿈은 카약 위에서 대광어 붕어빵 쿠키 핫바.
Three, two, one. 왔다! 왔다! 아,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오자마자 두니까 나오는구만. 어. 야, 포인트 오자마자 오니까 나와. 아, 육자는 된다, 이거. 어, 육자는 된다, 육자. 그냥 나오는데. 아하, 육자. 어, 빵도 좋아. 어. 야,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아유, 가만히 있어봐. 아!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아, 놓쳤어. <laughs> 아! 아, 놓쳤어. 씨. 그래도 영상에 찍혔다, 씨. <laughs> 아, 나 진짜 육자는 됐는데, 씨. 아, 왠지 뜰채에서 꺼내놓기 싫더라니, 씨. 방금 여기까지 다 올렸는데 니그립 이거 이 아가미에다 끼려고 그러다가 그냥 나갔어. 아, 어떻게, 씨. 이런 실수를. 아, 모토오일 레드에서 한수 했는데 개미 니그립 걸라고 그러다가 빠졌습니다. 아, 진짜 진짜 이게 뭔, 뭔 장난도 아니고 진짜 암울합니다. 저게 한수가 끝일 것 같긴 한데, 아, 뜰채에서 빼놓으면 안 되겠습니다. 그냥 뜰채에 넣고 있어야지. 아,
Three, two, one.
뭐야? 빠진 거야? 에이, 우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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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럭. 에이, 우럭. 야. 음. 지금 한 시 정도 됐습니다. 지금 오늘 선외기 문제 있어 갖고 저쪽 앞에서 시간 보내다가 이쪽 이제 용무치 쪽으로 넘어와서 육자, 여기 꽉 차는 사이즈니까 육자는 될 겁니다. 육자 하나 걸었다가 여기 올려놓고 니그립 걸 꽂으려고 하는데 팔딱 튀면서 나갔습니다. <laughs> 그거는 이 영상 요 앞으로 돌려보시면은 거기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오물대인데 역시 여기는 조류 빠르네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 점 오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씩 흘러버리니까 이제 뭐 좀 더 하면은 이제 들물인데, 어차피 국화도는, 국화도나 이쪽은 들물에는 이 뻘물이 많이 일어나고 오늘 물색도 엄청 안 좋습니다. 방류를 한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막 건더기도 막 떠다니고 일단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하고 이제 다음 주에 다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
아니, 그냥 난, 난 그냥 바로 부어버릴게.
아씨, 그 광어 육자씨.
아, 그거 너무 아까운데?
광어는 비린내만 남기고야.
비린내만 <laughs> 남기고 튀었어.
어, 썸네일, 썸네일 나왔어. 비린내만 남기고. <laughs>
나중에 만나면 나 하나 얻어야겠다.
많이 잡으면 한번 드릴게요. <laughs>